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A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A가 뭡니까? 여러분, interest. 이 단어는요, 동사입니다. 물론 명사도 되지만 여기선 동사로 쓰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 이렇게 보면은 interest가 흥미를 이끌다거든요. 됐어? 그럼 얘들아, 여기에 that 나왔잖니. 그치? 그럼 요게 뭘까? 어, 요거는 뭘 가리키냐면 관계대명사를 가리켜. 선생님, 어떻게 얘가 관계대명사예요? 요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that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볼게요. 관계대명사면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선행사가 없는 것처럼 보일 거야. 왜? 여기 read, to부정사니까. 그쵸? 근데 얘들아, to부정사도 사실 뭐예요? 병, 지금 to부정사는 수식어구예요. 누굴 꾸며주려고? anything을 꾸며주려고. 고로 that의 선행사는 명사가 없는 게 아니라 that은 명사 있어요. 그 친구가 누구예요? 숨겨져 있던 anything이었다는 거죠. 됐니? 그럼 얘들아, 읽을 것 이렇게 해석해 주셔야 돼요. 읽을 것. 그리고 또 어떻게? 그들에게. 이때 그들이 가리키는 말이 누구냐면 여기 있는 kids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흥미를 이끄는 것을 찾을 수 없다가 되는 겁니다. 됐어? 다시, 그들이 찾을 수가 없어요. 어떤 것을? 읽을 것을요. 근데 그 읽을 것은 어떤 거야? 아이들의 흥미를 끌어줄 읽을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아, 여기 anything이 삼 인칭 단수주어였기 때문에 interest에 s 붙여서 수일치 맞춰주셔야 돼요. 우와, 여러분 에이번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그쵸? 뭐뭐 따져야 돼? 일단 that이 관계대명사였다라는 거를 알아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관계대명사였기 때문에 선행사가 anything이어서 삼 인칭 단수 수일치까지 맞춰주셨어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B를 볼게. B를 보니까 it them. 어우, 대명사 문제. 이거 앞문장 확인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 앞문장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어디부터 보면 좋을까? 자, 뭐 보면은 this is where, 이것이 곳이다. 어떤 곳이냐면 우리 부모님이 뭐 해야만 하는? 해야 하는데 더 나은 일, 더 나은 업무를 해야 하는 것이다. 자, 근데 얘들아, 어떤 거야? 이때 그의, 그들의 job은 helping our kids. 우리의 아이들이, 여러분, identify가 여기서 찾다, 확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찾게끔 도와주는 그 나은 일을 하셔야만 하는, 하는 거예요. 누가? 부모님이. 자, 얘들아, 뭐를 찾아 애들이? 장르를 찾아.
That 나왔네. 어우, 관계대명사네. 왜? 앞에 선행사로서 장르 나왔고, 그럼 이 장르는 어떻게? 흥미를 줘야 돼. 누구에게 흥미를 줘야 돼, 얘들아? 읽을 건 누가 읽어? 애들이 읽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어떻게? kids in them을 써주셔야 되는 겁니다. 즉, 아이들에게 흥미를 이끌 장르를 찾게 만드는 그 역할을 부모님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한번 C를 보도록 할게요. C. 대명사 문제였고 C를 보면 얘들아, 역시 마찬가지야. 자, when이냐 what이냐를 구분한다라는 건 뒤에 문장이 완전하냐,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냐를 따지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봅시다. 너가 어렸다. 응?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굳이 완전한 문장이라고 해서 얘를 관계대명사로, 즉 관계부사로 볼 필요가 없겠는데요. 왜? 이렇게 끊어서 앞을 보시면요. 또한 think back on the books. 자, 얘들아, think 생각해봐. 근데 back, 과거를 한번 돌아보래. 근데 뭐한? 뭐에 대한? 책에 대한. 근데 얘들아, 그 책이 어떤 책이야? 너가 좋아했던 책을 한번 되짚어봐라. 언제? 너가 어렸을 때라고 해서 여기서는 시간 부사절로 쓰인 겁니다. 알았죠? 시간 부사절로서 뭐뭐 할 때라고 쓴 거니까 여기서 평소에 우리가 자주 보던 이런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비교하는 거와는 별개였다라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정답이 몇 번인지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일단은 anything 때문에 수일치로 interest, 아이들 them, 그리고 뭐뭐 할 때라고 시간 부사절 정답 삼 번으로 해주세요.